자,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영탁과 관련해서 또다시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영탁이 예천양조의 형사고소와 관련해서 또 강력히 반발하는 공식 입장문을 밝힌 겁니다. 터무니없는 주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강력하게 반발하는 공식 입장문을 밝혔는데, 이 입장문을 통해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천양조에 대한 무혐의 결정이 있지 않습니까? 경찰의 불송치 결정과 관련해서 검찰이 이미 재조사를 경찰에 요청했다. 영탁 측이 이 신청과 관계없이 검찰이 경찰의 수사 결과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재조사를 요청한 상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예천양조는 경찰의 영탁 측의 고소 사건과 관련해서 공갈미수죠. 그리고 명예훼손, 협박 혐의에 대한 고소 사건과 관련해서 무혐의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이 무혐의 결정과 관련해서 예천양조는 영탁하고 영탁의 엄마 그리고 소속사 대표를 상대로 형사 고소를 한 거예요. 자, 영등포경찰서에 형사 고소를 한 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또 영탁 측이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반발을 하면서 터무니없는 주장이다 라고 하면서 끝까지 강경하게 대응할 것이다 라고 하는 공식 입장문을 밝혔는데요. 그 공식 입장문을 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영탁의 소속사 밀라그로는 자, 어제입니다. 지난 11일 검찰로부터 예천양조의 공갈미수 등에 대한 재수사가 진행된다는 연락을 받았다. 경찰이 재수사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불송치 결정과 관련해서 영탁 측이 이의 신청을 해서 재수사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검찰이 재수사를 요청했다는 게 이제 영탁 측의 주장이에요. 검찰이 경찰의 결정을 보고 이 문제가 있는 수사다, 수사 결정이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경찰에 재수사를 요청했다라고 이렇게 밀라그라 측은 주장을 하고 있는데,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에서 불송치 결정을 내렸지만은 검찰에서 다시 수사를 진행하라는 요청을 한 것으로 예천양조 측에 죄가 없다는 것은 아니다. 무혐의 결정에 대한 문제가 있다고 검찰이 판단해서 경찰에 재수사라고 요청했다는 거예요. 밀라그라 측은 본인들의 이의 신청과 관계없이 검찰이 그 불송치 결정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해서 재수사를 요청했다는 거고요. 또 하나 새로운 사실 주장한 것은 예천양조 측이 어제입니다. 어제 영탁이 출연하는 첫 방송이 있지 않았습니까? 신랑 수업이라고 하는 채널 A의 방송의 시점, 첫 방송을 즈음해서 예천양조는 또 이 상표권 분쟁과 관련해서 협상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영탁이 이제 첫 방송이 나가기 때문에 약한 입장이 아니냐. 그래서 재협상, 상표권 분쟁과 관련해서 다시 협상을 하자, 협의를 하자고 요청이 왔는데 직접 요청 온 건 아니고 제3자를 통해서 요청 온 것과 관련해서 아니다, 진실을 밝히겠다. 또다시 예천양조가 엉뚱한 협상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해서 이거 관련해서 협상을 거부하고 끝까지 강경한 대응을 통해서 진실을 밝히겠다는 것이 영탁 측의 입장이에요. 강경한 입장입니다. 지금 영탁과 예천양조는 진흙탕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진흙탕 싸움이 뭡니까? 이들이 누가 이기더라도 진흙탕 속에서 싸우기 때문에 결과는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예천양조와 지금 영탁과의 싸움은 한치도 양보가 없는 거예요. 지금 마주 달리는 기차와 같다. 지금 대충돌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게 영탁과 예천양조의 이런 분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제 영탁이 출연하는 채널 A죠. 채널 A의 신랑 수업의 첫 방송에 시청률과 관련해서 이게 어제 방송된 첫 방송인데요. 관심이 집중이 됐는데 어제 첫 방송의 시청률이 3.1%가 나왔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3.1%가 일부 보도에 따르면은 높은 시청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개나리 학당 같은 경우도 5.5%가 나왔고요. 그리고 정동원이 새롭게 MC로 도전했던 TV조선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 같은 경우는 정동원이 출연을 해서 4%대의 시청률이 6%까지 올라갔거든요. 어제도 영탁의 출연 때문에 시청률이 좀 높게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3.1%가 나왔습니다. 이것을 높다고 평가해야 되나요? 낮다고 평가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보도에 의하면은 캐조의 스타트를 끊었다 이렇게 표현한 부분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3.1% 가지고 높은 시청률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이렇습니다. 지금 영탁과 예천양조는 한치도 양보 없는 마주 달리는 기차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미 대충돌이 벌어졌다. 1라운드는 예천양조가 승리했다고 보지 않습니까? 경찰의 영탁 측이 고소한 공갈미수 그리고 협박 그리고 명예훼손 부분에 대해서 혐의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불송치 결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관련해서 영탁 측은 이의 신청을 했고 오늘 공식 입장문을 통해서 본인들의 이의 신청과 관계없이 검찰이 경찰의 불송치 결정에 문제가 있다고 재수사를 요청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또다시 예천양조가 제3자를 통해서 뒷거래를 요구해왔다는 거죠. 상표권 분쟁과 관련해서 다시 협상을 하자고 그러는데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그리고 또 이 예천양조 측의 이런 악의적인 보도자료 배포 그리고 허위사실 유포 팬심을 악용한 이런 행태에 대해서 진실을 반드시 밝히겠다는 입장으로 끝까지 강경한 대응을 할 방침이다라고 하는 공식 입장문을 발표해서 지금 예천양조와 영탁의 이 분쟁, 갈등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점입 가경이다. 진흙탕 싸움이다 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예천양조와 영탁의 이런 분쟁도 있고요. 또 영탁은 음원 사재기와 관련해서도 지금 또다시 고발인이 이의 신청을 한 상태지 않습니까? 그것도 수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명 가수 영탁 입장에서는 공인이지 않습니까? 그 여러 가지로 이제 팬들도 있고 또 이 방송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회적 영향력이 커서 이런 식으로 분쟁이 계속되고 진흙탕 싸움이 된다면 영탁에게도 유리할 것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예천양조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문제 때문에 매출액이 완전히 떨어져 가지고 전국에 이제 100개의 대리점들이 지금 거의 폐업 상태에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의 망하기 직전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데 어쨌든 양쪽 다 지금 피해예요. 진흙탕입니다. 엄청나게 지능으로 누가 이기든지 피해를 보는 결과가 나오지 않겠나 하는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정말로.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사건은 서로 뭐 양보, 합의 이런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수사기관의 결정에 의해서 승자와 패자가 결정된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둘 다 엄청난 피해를 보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서 영탁이 예천양조의 형사고소와 관련해서 다시 강력하게 반박하는 공식 입장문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